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변함없이 사진 통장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송보입니다.
락입니다. 오늘도 여전히 과천에 있는 카메라 방
한국 카메라 박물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변함없이 카메라는 한국 카메라 박물관에서 지원을 해주셔갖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
해주셨습니다. 네.
아, 요즘 장마 무섭죠?
음, 뭐 장난 아니죠?
지금 장마는 아닌가요?
네, 장, 아, 이거 태풍이 계속 부는 느낌이에요, 저도.
아, 그러니까 비가 이쪽에 서울 경기뿐 아니라 충청남북도, 그다음에 어제 오늘은 뭐 경상도, 전라도 그 밑에 지방까지 엄청나게 해갖고 지금 피해가 뭐 어마어마하게 있고, 그다음 서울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제가 이제 그 사무실이나 이런 게 서초동하고 강남 양재동 쪽에 있잖아요. 길 엄청나게 막혀요. 뭐 반포대교도 막혀있다 그러지, 올림픽대로도 막혔다 그러지, 동부간선도로도 막혔다 그러지.
네, 맞아요.
뭐 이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막혀갖고 요즘은 차를 거의 안 갖고 다니고 지하철 타고 다닙니다.
네, 버스도 못 다녀요, 요즘에.
<laughs> 어, 그러니까요. 어마어마하게 막히는데 여러분들 많은 피해, 비 피해 없기를 바라고요.
네.
또 건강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습하고 몸도 막 찌뿌둥하다 그래야 되나요?
아, 저도 죽을 것 같아요, 요즘.
어, 그러니까 이건 나이하고 상관없이 좀 너무나 습하기 때문에 건강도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전 시간에 의해서 오늘도 펜탁스 이야기를 할 텐데요.
네.
오늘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발매된 K 투라는 모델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요렇게 생겼어요.
디지털 버전이냐, 필름 버전 K 투죠.
어, K 투.
예.
그렇죠. 어, 지금 뭐 칠십오 년에 디지털 카메라가 나왔을 리는 없고 이렇게 생긴 카메라인데, 예.
<laughs> K, 예. 요즘엔 케이 원이죠, 심지어. <laughs>
이 카메라의 역사적 특성은 뭐냐면 펜탁스로 봤을 때 바이오넷 마운트를 최초로 채택한 바디.
그 전까지는 그러면 뭐였냐? 엠 사십이 screw mount.
네, 나사 돌.
그 전에는 뭐였냐? 펜탁스에서는 엠 삼십칠 screw mount. 그 다음에 엠 사십이로 바-, 어, practical mount라고 그러죠. 엠 사십이로 갔다가 천구백칠십오 년 K2 이 body를 기점으로 바이오넷 mount가 된다.
음.
바이오넷 mount가 뭐냐면 이렇게 여러분 요즘은 이게 다 bayonet mount예요.
네.
이렇게 원터치로 빠지고 끼는 거, 그죠? 이렇게 원터치로 뺐다 끼는 거.
네.
이걸 bayonet mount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screw mount 구경의 직경에 따라서 사십이냐 삼십구냐 뭐 삼십칠이냐 이렇게 나눠지는데, 어쨌거나 모든 screw mount의 단점이라는 것은 렌즈 교환할 때 첫 번째가 기동성이 떨어진다라는 거.
음흠.
그렇죠? 두 번째는 아까 랑님이 이제 방송하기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항상 정위치에 온다는 보장이 없다.
그렇죠. 렌즈 오차가 생긴다는 거죠.
어, 오차 아무 좀 더 조이거나 좀 더 덜 조이면 항상 빨간 점에 이렇게 맞는 부분이 항상 정중앙에 온다는 보장이 없다.
무조건 몇 밀리라도 틀어질 수 있는 거죠.
그렇죠. 그런 이제 사소한 불편함들이 있었죠. 자, 그래요. 음, 음.
생각해 보면 그 콜라 이 뚜껑 닫을 때 꽉 닫았다고 생각해도 더 닫히는 경우도 많잖아요.
네네네. 음, 음, 음.
그런 개념이 충분히 카메라에서 있었지 않았을까.
음, 음,
근데 광학기기인데 몇 밀리 오차가 생긴다는 건 큰 거였겠죠.
음. 그러니까 뭐 보기도 안 좋고 성격 예민한 사람들은 쓰는데 신경질 나죠. 그런 것들이 딱딱딱 자리에 가서 마주. 저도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도 그런 오차들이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, 사실은. 그리고 봉- 공통적으로 그런 오차들이 있는 걸 좋아할 사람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냥 무심하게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K2 mount가 이제 잘 알려지지 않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, 세계 최초로 또 여기에 채용된 게 하나가 있어요. 측광 소자.
음, 네.
그러니까 노출계를 잴 때 처음에는 셀레니움, 씨디에스, 그 다음에 이 K2에 와갖고 최초로 에스피디 수광 소자를 써요. 그 다음에 이제 지피디인가? 그 다음 모델에서는 또 지피디라는 모델을 쓰긴 하는데, 어쨌거나 당시에는 최고로 성능이 좋은 수광 소자인 에스피디 수광 소자를 최초로 K2에 채용을 한다.
실리콘 포토 다이오드는
어, 실리콘 photo diode의 약자인데요, 에스피디가. 그럼 수광 소자라는 건 뭐냐? 그러면 어쨌거나 노출을 재기 위해서는 빛에 대해서 민감도가 있는 물질이든 어떠한 뭔가가 있어야 되잖아요. 수광 소자라는 것 자체가. 어, 그렇죠.
저항값을 재던가 그렇게 하겠죠.
그런 것들이 셀레늄, 씨디에스, 에스피디 가면 갈수록 좀 더 빠르고 정확하고 예민해진다.
내구성 있는 걸로 바뀌고.
어, 엄밀하게 따지면 좀 더 빛에 대해서 측광을 할 때 예민하고 정확도가 높아진다.
음흠.
그 소자들은 저도 뭐 화학과나 이쪽이 아니기 때문에, 화학 쪽인가 이게 전자 쪽인가 그건 난 전자 쪽인가요?
전자 쪽이겠죠.
그런 쪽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뭐 어떤 원리로 해서 이렇다고까지는 설명드리기가 좀 길어질 것 같고요.
그래서, 그래서 얘가 최초로 에스피디 수광 소자를 채용한 카메라다.
네.
근데 이거는 일반적으로 메커니즘 얘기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잘 안 하는 부분이다. 근데 얘도 어쨌거나 세계 최초였다. 그 다음에 요 중간에, 어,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이에스라는 모델이 있어요.
네.
근데 이제 지금 한국 카메라 박물관에 그 이에스라는 모델이 없다. 아쉽게도. 근데 그거는 하나 또 얘기를 해주고 가야 될 게 뭐냐면 이에스에서 조리개 우선.
왠지 E가 들어가가지고 일렉트릭이 들어갈 것 같은데, 예.
음, 음, 음. 최초로 이에스 조리개 우선을 지원해주는 카메라다. 그것도 최초로 그랬고, 그 다음에 또 하나 칠십일 년 이에스에 달려있던 오십 밀리미터 타쿠마 렌즈가 세계 최초로 에스엠씨 슈퍼 멀티 코팅을 한 렌즈였다.
음, 음, 다중 코팅.
그래서 굉장히 카메라 발전사에서 영향을 미친 카메라다. 그 다음에 이제 그거는 이제 엠사십이 스크류 마운트였고, 그 다음에 이제 칠십오 년도 역사적으로 보면 케이투가 나오면서 바이오넷 마운트가 된다.
음,
음. 자, 그런데 또 하나 역사적으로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 이 엠삼십칠에서 펜탁스가 엠사십이 모델 스크류 마운트로 갈 때 그때 바이오넷 저번 저번 시간에 저희가 제가 얘기를 해드렸지만 바이오넷 마운트를 채택하지 않고 엠사십이 마운트를 채택했잖아요. 그 당시에 엠사십이 마운트를 채택했던 회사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어, 그런데 이제는 반대로 펜탁스가 칠십오 년도에 케이투에서 바이오넷 마운트를 채택함으로 인해서 그 당시에 엠사십이 마운트를 쓰던 거의 모든 업체가 K마운트를 채용을 해요.
음, 그렇죠. 음,
그러니까 엠사십이를 먼저 썼던 마운트에 펜탁스가 엠사십이를 할 때는 후발 주자로 들어갔지만 바이오넷 마운트, K마운트를 이 케이투에서 만들면서 그 전에 엠사십이 프락티카 마운트를 쓰던 많은 업체들, 프락티카를 비롯해서 후지, 그 다음에 뭐 리코, 치논, 도시바, 코시나, 야시카, 제니트, 이런 우리가 이름 대면은 뭐 큰 메이저 브랜드들은 아니지만 이런 부분들에서 리코 이런 부분들이 K 마운트를 같이 채용해갖고 쓸 수 있는 그 렌즈의 확장성이 굉장히 커진다.
음.
어, 그거는 뭐 우리 랑님이 그 당시 역사적으로 얘네들이 허가 등록을 안 했다고 그랬다며요.
<laughs> 네, 그 일부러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엠사십이 마운트에서 이제 K 마운트로 바꿀 때 이 심지 펜탁스에서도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 그걸 얘기 좀 해줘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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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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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엠사십이 마운트에 맞는 방금 말씀하신 에스엠씨 코팅이 최초로 채용됐는데 금방 바꾼 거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. 음, 음,
그러니까 엠사십이 마운트를 베이스로 하되 이거를 K 마운트로 바꿀 수 있는 순정 어댑터를 이제 아예 염두를 두고 설계를 한 거죠.
음, 음, 음. 아, 네네네.
그걸 아예 엠사십이 쓰는 사람들도 이걸 정확하게 쓸 수 있게 만든 거고, 이게 일 번이고, 두 번째가 이제 특허를 포기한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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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특허권을 포기한 거죠.
그 누구나 써도 된, 누구나 써도 된다.
네, K 마운트는 누구나 써도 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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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
예를 들어서 니콘에서 니콘 마운트를 reverse engineering, 예, F 마운트를 하면 리버스 엔지니어를 하면 그 사람들한테 특허권료를 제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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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탐론에서도 F 마운트에 대한 특-, 뭐 지금도 Z 마운트에 대한 특허권료를 제공을 해줘야 되거든요.
그렇죠. 음, 음, 음,
소니에서도 계속 호환 뭐 마운트가 되는 것도 대부분 소니에서 뭐 기술을 제공해주거나 아니면 특허권료를 받거나 그렇게 해서 제공하는데 얘네들은 그게 없었다는 거죠.
음, 음. 네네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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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.
음, 그러니까 이게 회사의 특성하고도 맞는 거예요.
음.
사실은 펜탁스라는 회사가 제가 처음에 역사적인 얘기를 해줄 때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. 굉장히 대중적으로 공헌을 한 공헌도가 크다고.
음흠.
그러니까 보통은 자기네 마운트만을 쓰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. 그렇죠. 그래서 니콘이면 니콘 거만, 캐논이면 캐논 거만. 근데 펜탁스는 K 마운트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대중성으로, 대중적으로 쓸 수 있게 좀 열려준 것들도 있고요.
그럼으로써 펜탁스도 많이 팔릴 수 있게 하는 길이죠, 사실은.
음, 음, 그렇죠. 어, 렌즈도 환하고. 근데 그 대신에 자기 자사 렌즈만을 쓸 수는 없으니까 또 다른 거, 그런 또 단점도 존재하지만 어쨌거나 같이 가자.
네.
그런 개념으로 갔던 거고.
음.
근데, 음, 근데 이제 지금 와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K 마운트가 당시에 굉장히 획기적이었고 뭐 여러 가지 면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조금 크게 성공은 거두지 못했다.
접근법이 어떻게 다니느냐에 따라서 뭐 다르죠. 완전히 다르죠.
왜 그랬냐 하면 그 당시에 이제 칠십이 년도에 올림푸스에서 오엠 원, 오엠 투가 나오거든요. 오엠 원은 기계식이고 오엠 투는 전자식인데 얘네들이 워낙 부드럽고 워낙 작고 워낙 가볍게 만들었어요.
<laughs> 워낙 잘 만들기도 했죠.
오, 그리고 잘 만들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카메라는 거기에 비해서 발매를 하고 괜히 먼저 나왔죠. 보는데도 이걸 발매를 했단 말이죠. 크고 그거에 비해서 무거워. 이 기계 자체는 굉장히 잘 만드는 기계예요. 고장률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기계거든요.
네, 그렇다고 적혀 있더라고요.
지금도 이거는 뭐 큰 문제가 일으키지 않아요. 지금도 외관상 깨끗한 것들을 보면 작동이 그대로 된다라고 보면 돼요. 고쳐야 될 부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카메라거든요. 오토매틱이에요. 이거 조리개 우선이 되는 오토매틱이고, 그 다음 셔터 스피드도 비셔터가 당연히 있고 팔 초부터 천분의 일 초까지 쓸 수가 있는 거고요.
네.
그 다음에 매뉴얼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리개 우선을 지원을 해준다.
음흠.
그 다음에 거기다가 덧붙여서 비상 셔터까지 있어요. 배터리가 없어도 백이십오분의 일 초의 비상 셔터를 쓸 수가 있다.
거기다가 전, 전지도 요즘에 쓰는 전지예요.
음.
이게 엘알 사십사, 엑스알 사십사 그냥 들어가고 지금 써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대부분 그러시거든요.
어. 그러면 그 다음에 어, 어.
M 시리즈는 들어오면 일단 수리부터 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대부분 정상으로 나간다 하면서.
그 다음에 피사계심도 미리 버튼 여기 있고요. 그 다음 셀프 타이머 당연히 있고요.
그 다음에 mirror up도 가능하거든요. mirror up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다중 노출도 가능해요. 그러니까 지금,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지금 이 카메라를 사갖고 써도 되느냐 물어보면, 어, 지금의 네가 쓰는 거의 필름 카메라, 그게 근래 들어왔건 에이에프가 안 되는 거 외에는 쓰는데 거의 불편함이 없다. 그리고 가격도 싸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크게 성공을 못 거둔 게 오엠 원 투가 나와갖고 크기에서 밀렸죠. 무게에서 밀렸죠. 그 다음에 또 하나, 그 칠십육 년도에 캐논에서 에이이원이 나오잖아요.
네.
굉장히 기능들이 다양한 거에 가격까지 쌌단 말이죠. 그러니까 그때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. 그 에이원 쇼크란 말까지 있었다. 그렇게 해갖고 그게 사 년 정도를 간다. 칠십 년도, 팔십 년도까지. 거의 뭐 캐논 에이원이 그 가격으로 석권을 하다시피 했던 시기거든요. 그래서 아쉽게도 이게 좋은 카메라인데도 불구하고 드러나지를 못했다. 역사적으로 보면. 이런 식으로 돼요.
오엠 쇼크가 제일 컸겠죠, 이때는.
당... 그래서 부랴부랴 만들어낸 게 칠십육 년도에 펜탁스 M 시리즈가 나와요.
사실상 그게, 예.
엠엑스, 엠이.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올라가면 칠십구 년도에 엠이 슈퍼가 나오는 거고요. 근데 그 엠이 슈퍼 body드, body 얘기들을 잠깐 해주면은 엠이 슈퍼 body가 굉장히 잘 만들어진 body고 기능적으로 뛰어났던 body거든요.
네.
작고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성공을 거두죠. 엠엑스, 엠이 슈퍼는 성공을 거두는데 어쨌거나 칠십오 년도에 나왔던 펜탁스 K2 이 body는 요, 요 모델이 있고 요거에 이제 모타를 달 수 있는 모델이 있죠.
네, 엠피디디였던가요?
어, 디엠디, K2 디엠디 모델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에서 조금씩 가지치기 하는 모델들이 몇 가지가 더 있어요.
네, 디엠디 모델, K2 디엠디. 네. 예, 맞아요.
K 시리즈에.
펜, 펜탁스 케이엠 시리즈.
음, 어, 그렇죠. 조금씩 조금씩 기능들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거고 케이 천도 있었을 것 같고요.
네, 케이 천.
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게 보급형이냐, 고급형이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씩 나누는데 거의 기본적인 기능들은 비슷하다.
네.
이렇게 보시면 되고 케이투는 거기에서 이제 상위 기종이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천구백칠십오 년 케이투는 크게 성공을 거두지 못하지만 역사적으로 K마운트, 바이오넷 마운트, K마운트를 채용한 모델이고 그 다음에 세계 최초로 에스피디 수광 소자를 썼던 모델이다.
네, 맞습니다.
그 다음에 지금 써도 기능적으로 큰 문제가 없는 카메라, 그 다음에 고장률도 그렇게 많지 않은 카메라, 잘 만들어진 카메라, 하지만 큰 성공은 거두지 못한 카메라. 그래서 바로 크기나 그것 때문에 바로 칠십육 년도에 엠엑스나 엠에이치 쪽으로 넘어가는 중간점에 있었던 카메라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
펜, 뭐, 니콘의 F, 그러니까 한 자릿수 F 시리즈의,
F 칠십오 년도면 에프투가 있었을 시기고요.
네.
캐논에서는 에프원이 있었을 시기예요. 음.
그러니까 그 시리즈의 뭐 비슷한 라인업이었던 거겠죠, 펜탁스 안에서는.
음. 음. 그러, 그건데 그쪽에 캐논의 에프원이라든가 뭐 니콘의 에프투, F, 에프투 이쪽보다는 이제 만들어진 거라든가 여러 가지에 보면은 그거는 이제 고급형이라고 볼 수 있고요.
음흠. 음흠.
얘는 그거보다 조금 보급형이라도 볼 수 있는데 어쨌거나 얘기는 조리개 우선이 먼저 또 들어가 있는 거.
음흠.
니콘은 그때까지도 조리개 우선 기기가 그 에프투에서는 없었다는 얘기죠.
네. 니콘은 워낙 이런 거 조금씩 한 발짝씩 늦어도 뭐.
그렇게 보. 음, 음, 칠십 그러다가 칠십칠 년도에 M, 어, 에프이가 나오죠. 에프이에 와서 이제 전자식 조리개를 채용하게 돼요.
네.
니콘 같은 경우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아, 뭐 특별히 할 얘기 있나요?
뭐
오늘도 나만 얘기한 것 같은데.
아유 뭐.
<laughs> 그러나
<laughs> 뭐 매번 매번 뭐 뭐 근데 다 조, 조사 다 해요.
아니 그래도 <laughs> 어.
비슷해서 내용들이 뭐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안 말하는 부분들은 대부분 아 미리 다 얘기를 하시는구나.
아, 그러니까 그렇죠. 음, 음, 음. 어.
가만히 있으면 다 알아서 얘기, 얘기해 주시겠구나.
그러면 내가 좀, 나, 그러면 앞으로는 내가 좀 말수를 좀 줄이면 어떨까요?
나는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.
<laughs> 괜찮나요?
아니 안, 안 돼, 실현이 안 될 거란 건 충분히 안 돼, 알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뭐 그렇습니다.
아, 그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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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한번 줄여보려고. <laughs> 괜찮을까요? 아, 어쨌거나 오늘 천구백칠십오 년 K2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송보였습니다.
알겠습니다. 끝. 안녕.